오늘은 한 남성 사주 가져와 봤거든요.
예. 예.
그냥 딱 느껴지는 대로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예.
시월 십일생인데
시월 십일. 예.
주민등록상으로는 칠십 년
칠십 년.
삼월 일일생입니다.
근데 이 두 개를 보면 이 사람은 이 두 가지를 같이 보잖아요.
네. 네.
근데 두 개 다 성향이 이 사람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이면적인 부분이 굉장히 큰 거예요. 앞과 뒤가 틀린 사람. 그리고 이 사람 얘기하는데 이 사람은 욕이 나와. 그리고 내가 지금 막 어우, 사주를 적었는데 막 이 손이 버들버들 떨릴 정도로 되게 강하게 살기, 어, 그런 게 느껴지는 사람이네.
네.
그러니까 이제 고의에 의한 살인이나 미, 음, 미필적으로 어, 살인을 한 사람들이 올 때 느끼는 느낌하고는 조금은 틀리지만 이 사람은 굉장히 강하게 느껴져요. 막 심장이 내가 막, 막 벌렁벌렁벌렁 막 뛸 정도로.
음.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이런 사주는 살인마?
네.
음, 살인마가 됐든지 아니면 뭐 우리 그 개나 돼지를 직접 죽이는 도축하는 사람?
네.
음, 그런 사람의 사주로 보여지고, 어, 이거는 뭐 소시오패스도 아니고 사이코패스도 아니고 지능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네. 그리고 이 사람은 인생을 놓고 게임을 하는 사람이에요. 난 너 죽일 수 있어. 죽여볼까? 죽이나 못 죽이나 볼까?
네.
내가 예를 들어서 뭔가 물건이든 뭐든 잃어버리거나 숨겼어. 남의 물건을.
네.
그러면은 이걸 실토해야 되잖아. 어디 있다고. 아니, 니네가 찾아. 니네가 찾으면 내가 인정할게. 증거 없지? 이런 성향이에요.
가지고 노는 거네요.
그쵸? 그러니까 어, 사이코도 아니고 소시오도 아닌 거야. 근데 지능은 굉장히 좋은 거죠. 어떻게 보면은 진짜 어, 프로파일러라고 하잖아요. 이 프로파일러 정도의 수준? 굉장히 머리가 지능이 굉장히 좋은 사, 그쪽으로는 굉장히 좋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은폐, 엄폐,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경찰 가서 가든 검찰 가든 어디서 조사를 받건 뭘 할 때도 얘는 그 안에서 또 게임을 할 줄 아는 놈이에요. 그걸 즐기는 거지. 아니, 나 이런 사주는 처음 봤어요. 내가 그리고 몸에 요, 이렇게 요동이 올 정도의 강하게 이런 몸 살기나 이런 걸 느낀 게, 어, 처음이네.
음.
이런 사람들은. 근데 지금 내가 볼 때는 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도축이 됐던 뭐 그런 사람들 있잖아요.
네.
뭐, 어, 개를 잡던지 돼지를 잡는 사람, 소를 잡는 사람들도 그런 살기가 있는데 이 살기는 그 살기하고 좀 틀려요. 이 사람이 예를 들어서 개 짐승을 잡는 사람이라고 해도 그 살기하고는 좀 틀려요. 지능적인 살기로 느껴지고, 이 사람이 지금 이, 이 사람이 살아있다면 살아있는 걸로 안 보이고 죽은 거나 마찬가지의 사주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죽은 게 아니라 이 사람의 모든 지금 아까 얘기한 지금까지 얘기했던 소시오패스나 사이코패스적인 게 죽은 사람처럼 못하고 있으니까, 자기의 활동 영역, 자기가 좋아하는 거, 내가 하고 싶은 걸 못하고 있으니까 자기는 죽은 거나 마찬가지다라고 생각을 하겠죠.
네.
뭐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이거. 이런 사람의 사주는 내가 진짜 사실 처음 봤어요.
무섭네요, 선생님.
그쵸. 이 사람은 계획적인 거예요. 계획. 치밀하죠. 어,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게 있어요. 우발적으로 해도 그 우발적인 순간에도 머릿속에선 벌써 계획이 다 쓰는 사람.
네.
그러니까 굉장히 머리 두뇌나 이런 쪽으로는 굉장히 빨리 돌죠. 어, 그래서 이 사람은 뭐 웬만하면 피하거나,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보면은 외국에서 연구를 했지만, 어, 이 외국에 그 뇌파 연구한 사람들이 있어요. 전사의 피를 갖고 있는 사람들.
네.
그런 사람들은 살인적인 충동을 갖고 있어요, 원래가. 어, 그게 어느 박사가 연구한 결과가 있었는데, 살인마들을 뭐 짐승이든 사람이든 죽이는 그런 살인마들의 뇌파를 검사했을 때 보니까 어, 전사의 그런 뇌파가 나온다 그러더라고. 근데 이 사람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강해요.
음, 이 사람 선생님 들어보셨을지 모르겠는데 그 강호순 아시나요?
예, 알죠.
그 강호순 씨 사주거든요.
아,
지금 강호순 씨 갇혀 있잖아요.
예.
티비에 나오는 게 또 다른 범죄가 있을 수도 있다.
음. 그러니까 이 강호순이를 얘기하면 아까 얘기한 것처럼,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미스테리 사건이 아직 있는 거죠. 어, 나는 이 사주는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내가 사실 어, 한번 가봤거든.
어디요?
강호순 사는 집을.
아, 진짜요?
예, 가봤는데 거기에 느껴졌을 때의 이 살기, 진짜로 이건 거기에서 어쨌든 희생된 사람들, 어?
음,
진짜 그 사람들 유가족한테 이런 말을 한 건 참 죄송한데, 그 사람들의 이 공포심은 보통이 아니에요. 차라리 모르고 죽는 거는 편하잖아.
네.
어, 알고 죽는 순간까지 내가 알고 있고 그 고통을 느끼면서 죽어야 되는 거는 굉장히 큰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거기서도 했던 말이, 진짜 이 거기에 유가족분들이 얼마나 슬플까.
음,
진짜 이런 사람들은 똑같이 해줘야 되지 않나.
음,
어, 그런 대화를 한 것도 기억이 나요. 그래서 야, 이 사람은 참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죠. 이면적인 거예요. 아까 생년월일 두 개를 냈는데 두 개가 틀린 생년월일이거든요.
네. 네.
맥락은 같은 거야. 이게 두 개가 다.
정답은 똑같다는 거네요.
그쵸?
어,
이 생일은 온순한 성격이고 온화한 성격이고 어, 굉장히 친절한 성격이면서도 하나는 그 친절함 뒤에 독을 품거나 칼을 들고 있어야 되는 사주예요.
음.
그러면 이걸 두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합치, 합치면은 사이코, 사이코, 어,
음, 지능적인 거지. 음, 지능적인 거예요. 너 나한테 실수만 해봐.
음,
음. 그리고 이 사람은 즐기고 있어요. 지금 그 안에서도. 내가, 내가 이게 지금 그게 단 것 같아. 그래서 아무래도, 음, 지금도 미스테리로, 그러니까 이제 미제 사건으로 남은 거에 대한 조사를 하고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고요. 아, 근데 이 사람은 진짜 이게 굉장한 살기고, 만약에 이 사람이 안 잡혔더라면 진짜로 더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한테 희생이 됐겠죠. 그래도 다행히 더 오래 가지 않고 이렇게 된 것만 해도 천만 다행이고, 근데 이 사람은 진짜로 지금에 와서 잘못을 뉘우치고 지금에 와서 사과를 한다고 해서 그 가족들 마음에 이 상처가 없어지진 않겠죠.
음,
음, 근데도 그것조차도 안 하고 있는 사람, 무서운 사람이에요.
여기까지 찍어보겠습니다.
예.